Korean grammar in use. Intermediate.
공이, 게 하다.
늦어서 미안해요.
한 시간이나 기다리게 하면 어떻게 해요?
자야 씨에게 주려고 산 꽃이에요.
정말요? 양강 씨는 저를 너무 행복하게 해요.
일. 왜 요즘 조엘 씨를 안 만나요?
항상 약속 시간을 안 지켜서 저를 화나게 하거든요.
왜 요즘 조엘 씨를 안 만나요?
너무 부탁을 많이 해서 짜증나게 하거든요.
왜 요즘 조엘 씨를 안 만나요?
개인적인 질문을 많이 해서 저를 당황스럽게 하거든요.
이.
아이가 몸이 약해서 걱정이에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식을 골고루 먹게 하세요. 그럼 건강해질 거예요.
아이가 컴퓨터 게임을 너무 많이 해서 걱정이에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밖에 나가서 놀게 하세요. 그럼 컴퓨터 게임을 덜 할 거예요.
아이가 요즘 눈이 나빠져서 걱정이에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텔레비전을 가까이서 못 보게 하세요. 그럼 눈이 더 나빠지지 않을 거예요.